자, 그렇다면 저는 어떤 방법을 추천을 드리냐면, 블로그 관련 질문을 주셨습니다. 과목이 추가될 경우에 블로그 운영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어, 상세 질문은 이렇습니다. 영어 교습소를 운영하고 계시고 블로그를 기존에 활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십이월 달에 학원을 확장하면서 기존 영어 학원에 독서 논술을 프랜차이즈로 동시 운영하시려고 이제 도입을 하신 상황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블로그를 따로 만들까, 기존 블로그에 함께 할까, 어떤 것이 좋습니까? 라고 물어보셨어요. 답변을 좀 드리면 사실 이거는 정답은 없습니다. 이거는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한 블로그에서 두 과목을 같이 할 경우 하고 각각 서로 다른 블로그를 운영할 경우, 이렇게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블로그에서 두 과목을 같이 운영할 경우에는 일단은 장점은 뭐냐면 시간 절약이 됩니다. 그렇죠? 원장님이 블로그가 두 개면 당연히 그만큼 공을 더 쏟아야 돼요. 장점은 시간 절약이 되는 장점이 있으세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뭐냐면 기존 이제 영어 관련 글을 보러 들어온 엄마들에게 자연스럽게 국어도 노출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생겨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점 때문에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단점은 뭐냐면 약간 애매모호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애매모호한 현상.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영어학원이야 국어학원인가, 뭔가 이제 방향성이 애매모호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죠. 그렇다면 거꾸로 말하면은 영어학원인가 국어학원인가라는 질문을 갖지 않게끔 하면 되거든요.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각각 서로 다른 블로그를 운영할 경우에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분명한 색깔이 가능합니다. 국어는 국어답게, 영어는 영어답게. 그쵸? 요거는 확실하게 장점일 수 있어요. 단점은 뭐냐면 일단 시간이 많이 들어요. 시간과 노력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 운영하는 거하고 두 개 운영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두 개 운영하려면 그만큼 시간을 들여야 될 수 있어요. 또 하나의 단점은 영어는 그냥 하시던 거니까 상관없는데 국어 경우는 처음부터 운영해야 돼서 상위 노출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노력이 좀 쌓인 상태에서 상위 노출이 가능하겠죠. 이게 이제 또 단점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저는 어떤 방법을 추천을 드리냐면, 사실 지금 영어 교습소를 운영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럼 이제 일 인 원장님 체제시잖아요. 근데 학원으로 확장하시면서 독서논술을 하시는 거면 제가 봤을 때는 초창기에 이 할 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독서논술 학원의 프랜차이즈가 사실 어떤 프랜차이즈냐에 따라서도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굉장히 유명한 독서논술 프랜차이즈여서 그 간판만 보고도 엄마들이 상담을 올 수 있는 그 정도 브랜드 파워가 있다 라고 한다라면 분명하게 다르게 운영을 할 텐데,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도 이제 영어하고 수학을 같이 하다가 접었던 적도 있고 영어하고 국어를 같이 하다가 접었던 적도 있는데, 국어라는 과목이 학년에 따라서 선택할 때 우선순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에 따라 또 다를 거고, 원장님이 지금 교습소에서 학원 확장하셨으니까 시간도 굉장히 없으실 거고, 저는 그래서 지금 현재 원장님한테 개인적으로 추천드린다라면 일단은 블로그 하나 가지고 그냥 계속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나중에 시간적 여유가 생기시면 그때 가서 뭐 다른 블로그를 운영하시던, 지금은 현재는 두 과목을 같이 한 블로그에 운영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한 블로그를 두 과목에서 같이 운영하게 되면 또 단점을 커버하는 전략이 필요한데, 지금 영어학원에서 국어를 동시 오픈하시게 된 거죠. 그렇다면 커버 전략은 뭐냐면, 왜 우리는 우리 영어학원은 국어를 같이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핵심이 정리가 된 이 원장님의 이 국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국어를 아이들한테 시켜야 되는, 영어하고 국어를 같이 배웠을 때 뭐 좋은 효과, 시너지, 이거에 대한 답을 분명하게 정리하셔서 블로그에 노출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학원은 예를 들면 땡땡 영어학원이라는 느낌보다는 뭐 땡땡 언어학원 뭐 이런 식의 포지션을 잡겠죠. 우리는 영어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뭐 이러이러한 목적성이 있기 때문에 영어하고 국어를 같이 가르친다. 이게 정확하게 정리가 되면, 그렇다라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단점, 애매모호해지는 부분을 오히려 장점으로 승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교육 철학이 필요하세요. 왜 영어와 국어를 같이 하는지. 이것만 정확하게 정리가 되신다고 한다라면 한 블로그에서 두 개를 같이 운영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할 경우에는 조정해야 될 건 있어요. 뭐냐면 그 블로그 대문 작업, 쉽게 말하면 이제 디자인 작업이죠. 요거는 좀 하셔야 될 수 있어요. 기존 블로그를 딱 들어왔는데 일단은 교습소였고요. 학원으로 확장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영어만 아니라 국어도 같이 하시는 거라면 여기가 그만큼 규모가 확장이 되고 이러이러한 것들이 추가된다라는 거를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예를 들면 로고라든가 아니면 블로그 대문 이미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한 번 정도는 디자이너한테 맡겨가지고 디자인 작업을 해서 좀 삐까번쩍하게 뭔가 이미지를 정확하게 만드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한 학원에서 두 과목을 다 한다 하더라도 이걸 좀 자연스럽게 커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국어와 영어에 대한 컨텐츠가 조금 분리가 되도록 블로그 내 이제 카테고리 분류를 좀 해두시면 됩니다. 영어 카테고리, 국어 카테고리 딱 학원 소개는 공통이니까 그냥 들어오면 되는데, 영어에 관련된 아이들 이야기 올리는 카테고리와 국어에 관련된 뭐 글을 올리는 카테고리를 좀 나누시게 되면은 한 학원에서도 두 과목을 뭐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다가 뭐 학원이 안정화되고 괜찮아지시면 그때 가셔서 세컨 블로그로 하나 더 운영하셔도 괜찮을 것 같으세요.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일 인 원장님에서 학원을 확장하셨으면 당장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신경 쓰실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강사 문제부터 시작해서 커리큘럼에 뭐 나만큼 일을 강사들이 해주는 게 아니니까 다 신경 쓰셔야 될 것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부터 먼저 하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두 과목을 한 블로그에서 같이 운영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마 블로그에 신경 쓰지 못할 만큼 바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애매모호하게 이제 두 번째 블로그 만드시는 것보단 한 블로그에서 이미지를 좀 디자인 작업이나 카테고리나 이런 것들 분리해서 한 블로그에서 두 과목을 같이 운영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조금 더 원장님 입장에서도 편하실 것 같아요. 이 답변은 여기까지.